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쓰리엠 비투비 파트너 쇼핑몰 쇼스트 배현성 반갑습니다.
조은설입니다. 반갑습니다.
은솔님.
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바로 쓰리엠의 필라멘트 테이프, 그 중에서도 팔구일오, 팔구칠, 팔구삼 제품들입니다.
음? 음흠. 어허. 그렇습니다. 이 제품을 만약에 많이 보셨다면 아주 부럽습니다.
음. 어.
<laughs> 왜냐하면 전자제품의 부품을 고정해야 할 때도 많이 사용이 되고요.
왜요, 왜요? 어.
사실 뭐 그뿐만 아니라 금속 배관 자재를 묶거나 무거운 박스를 포장하는 데도 잘 쓰이는 것이 바로 필라멘트 테이프입니다.
맞아요. 음. 어. 맞아요. 이거 비싼 전자제품 이렇게 고정할 때 쓰거든요.
그러니까요. 음흠.
보통 저는 많이 본 게 새 냉장고 이렇게 딱 열어보시면 뭐 서랍 같은 거, 선반 같은 거 빠지지 말라고 고정할 때도 쓰고요.
아하. 음.
뭐 전자레인지라던가, 그쵸?
음흠.
오븐 같은 거 안에 보시면 내장재들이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하는 데 쓰는 바로 그런 테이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성능이 뛰어날 수 있는가?
음.
이 테이프 안에 유리 섬유가 우선 내장이 되어 있고요.
오.
일반 테이프와 비교했을 때 늘어남이 없고 끊어지지 않는 강력한 인장 강도를 자랑합니다.
네.
한번 보여주시죠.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제가 일반 오피피 테이프를 준비를 해주셔서 이렇게 뜯어볼게요.
네. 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잡고 이 테이프 같은 경우는 양손에서 당기기만 해도 그냥 테이프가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음. 그쵸. 여차하면 또 끊기기도 하고요.
맞아요. 지금 이 정도로 늘어나는데 저희 필라멘트 테이프를 또 준비를 해주셔서 네, 이거를 한번 제가 당겨볼게요.
음흠. 음흠. 네.
지금 제가 이렇게 인상 쓰면서 당긴 거 보셨죠? 이것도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와!
와, 안 늘어나고 안 끊어져.
꿈쩍도 하지 않아요. 늘어나지를 않아요. 와, 지금 심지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그 인장 강도가 그래도 제일 낮은 축에 속하는 팔구일오 제품임에도 전혀 늘어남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뭐 팔구일오와 저희가 팔구칠, 팔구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이 순으로 밀도가 높아지니까 더욱더 강력한 인장 강도를 자랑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맞아요. 음.
또 합성 고무 접착제로 안전하기도 하고요.
네. 네.
접착력이 좋습니다.
네.
또한 잔사 없이 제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한 뭐 전자제품, 새로운 가전제품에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제일 좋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만약에 새 제품 샀는데 이거 떼다가 막 끈적이는 거 남아있으면 얼마나 스트레스겠어요?
음, 그럼요.
하지만 그런 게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품마다 어떤 게 조금 더 수월하게 사용할 수 있냐 말씀을 드리면 팔구일오 제품 같은 경우가 일반 산업용 모델이어서 그냥 가장 보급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음흠.
그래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모델이고요.
네. 음.
팔구삼 제품 같은 경우가 가장 인장 강도가 높기 때문에 음. 조금 장기적으로 고정을 하셔야 되거나 아니면은 무거운 물건을 네, 결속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한 번 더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밀도가 높을수록 테이프의 간격이 규칙적으로 촘촘해지면서 더 큰 힘을 견딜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네. 음. 오, 네.
예, 자세한 두께나 인장 강도는 나와 있는 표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접착력과 인장 강도에 맞추셔서 용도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강하고 오래 고정해야 한다면 쓰리엠의 필라멘트 테이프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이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